우리들의 구심점인 달라스 한인문화센터는 한인들의 성금으로 마련된 단합의 상징이고 한인사회를 하나로 아우르는 단결의 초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제반 여건과 관리체제의 부재의 현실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절실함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참석하신 여러분들은 달라스 한인사회 각 분야를 대표하는 리더이십니다. 그리고 또 언론사들이십니다. 달라스 한인문화센터가 한인사회 교류와 소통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탁월한 고견과 애정어린 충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2014년 11월 1일부터 시작을 해서 그 총체적인 다른 그 행정적인 서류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시간 관계상 금전에 관한 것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12월 15,488불 23만 4,729불 25전에서 19,560불 77전, 14년은 한 달이기 때문에 빼고 2015년 전체 수입과 지출을 이제 그 수익 구조를 정리해 봤습니다.
또 아트홀이 조금 좁은 것 같다. 취사, 또 음주, 기숙, 잠자는 행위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을 좀 금지해달라 이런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음식 만드는 행위는 이제 화재의 위험이 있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단체에서는 또 부엌, 주방을 좀 만들어 달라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만약에 문화센터가 수익 구조에 문제가 있다면은 문화센터 성금 모금을 전개 다시 해서 다시 불씨를 살려서 융자를 갚고 또 기타 이익관계를 그는 더 많이 발생되니까 그래서 문화센터가 좀 더 활성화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성금 운동을 다시 전개하자, 이런 내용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상이 제가 달라스 한인회에 접수된 달라스 한인 동포들의 건의사항의 전체적인 요약입니다.
약간의 renovation이라든지 복도라든지 아니면 간판이라든지 주위 환경부터 조금 깨끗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세대의 학부모님들 여기에서 많은 행사들을 추진하면은 좀 많이 이 한인 문화센터의 이미지를 좀 더 부각시키고, 그 다음에 좀 fundraising을 한다든지 좀 뭐 한인사에 좀 알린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조금 한인들의 호응을 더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신경을 써주시고 지금까지 이렇게 밀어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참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젊은 세대들이 혹은 한국의 정각처럼 물레방아도 세우고 또 이순신 거북선도 갖다 놓고 할 수 있는 터전은 우리가 만들어야 준비가 되는 것 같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상당히. 근데 무엇을 자랑할래도 건수가 없었는데 이만치 시작을 했으니까 새로운 발전은 여러분 아이디어, 여러분이 밀어주는 힘에 의해서 더 커지고 훌륭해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중에 빨리 이사회 모집해가지고 이사장을 뽑아가지고 이사장 밑에서 모든 운영위원장이라든가 운영위원들이 새 체제 하에서 새로 구성해가지고 다음에 차기의 문화센터 운영팀들은 우리가 했던 것보다 훨씬 더 효력 있게 문화센터를 정말 효력 있게 더 쓸 수 있고 발전시키게끔 그런 운영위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다음 주 정도는 해체될 거예요. 해체되고 새 틀에서 새 원칙에서 아마 회칙도 아마 다 새로 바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뜻 있는 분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 분야에서 잘 해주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기대만, 이상만 얘기할 게 아니라 현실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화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그런 방안도 적극적으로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문화센터를 제일 처음 추진하고 모금 활동을 할 때 제 생각에 목표가 두 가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 한인 단체, 한인 동포들의 분들이 모여서 같이 할 수 있는 자리, 이런 센터를 만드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 기존에 우리 한인회가 구심점이 돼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 수익원이 없다. 그래서 한인회가 잘 되려면은 수익 구조를 가지고 한인회를 뒷받침할 수 있는 시설을 하려면 문화센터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금액으로 한인회도 돕고, 그래서 장차 향후에는 돈이 없는 사람도 뜻이 있으면 나와서 한인회관도 할 수 있고 하는 기반을 조성해야겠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그 주변에 있는 그 리더들 분들하고 많은 그 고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라스 한인 회장은 앞으로 차세대가 돼야 되는데 이 차세대는 돈이 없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들이 돈 없이도 또 어떤 그 정치적인 성장이라든가 미주류사의 진입은 분명히 그 차세대가 해야 되는데 이 차세대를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그들이 리더로 나왔을 때 어떻게 후원할 것인가를 많이 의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좋은 어떤 그런 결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진위원 체제로 왔던 게 빠른 시간 내에 아마 곧 운영위원 체제로 아마 바뀔 겁니다. 그 약속했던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또 해오기를 바랬는데 저희들이 못했던 부분 우리 다 사과를 드렸지만은 앞으로는 운영위원 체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제가 가지고 있던 뭐 노하우라기보다도 여기에 있던 장단점을 다음 운영위원 이사분들한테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할 거예요. 어떤 예를 들어 뭐 문화센터의 무슨 기능면이라든지 문화강좌면이라든지 그런 운영이사들이 아마 구성이 돼가지고 세부적인 디테일하게 그렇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영위원회가 구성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체제로 탈바꿈을 해서 한인 동포사회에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